고차방정식 고난도 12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 이 문제 몇 차 주어졌어요? 3차 주어졌죠. 자, 3차 방정식을 여러분들 이렇게 주어지면 방정식에서 물어보는 건 딸랑 두 개야. 근에 대한 얘기를 물어보거나 아니면 뭐에 대한 얘기를 물어봐요? 계수에 대한 얘기를 물어봐요. 그러면 근에 대한 얘기는 제가 그죠? 개념 몇 강? 개념 1강에서 완벽하게 설명드렸고, 계수에 대한 얘기는 개념 몇 강? 개념 2강에서 설명을 드렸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3차 방정식 나와갖고 근 나오면 1강 것만 배우면 다 풀 수 있고, 계수 구하는 거 물어봤다. 개념 2강에서 배운 것만 쓰면 다 풀 수 있어요. 자, 그럼 이거 보세요. 보면 계수 구하래? 근에 대한 얘기죠. 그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1강에서 배운 거 써먹으면 되는 거야. 근데 1강에서 배운 거 중에 누굴 써먹을까 보니까 물어보는 거 보세요. 물어보는 게 누구랑 연관돼 있어? 근과 연관된 뭘 주어졌어요, 여러분들? 식을 주어졌어. 그럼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식 주어질 땐 이렇게 주어져. A의 x의 3승 플러스 bx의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이렇게 d는 0 주어져. 요거의 근이 알파, 베타, 감마면, 그죠? 그럼 요거 만족해야 돼, 안 해야 돼? 만족해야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 요거는 일반적으로 예쁘게, 그죠? 3승서부터 이렇게 정리 작업하는 거야. 하지만 나는 이 근과 연관된 식도 쓸 수 있어야 돼. 최고차항이 얼마? A죠? 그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A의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x 빼기 감마는 0이라고 쓸 수 있어야 된다. 됐어요? 그러면 이 식이 왜 필요하냐? 이 식은 여기처럼 주어졌을 때 있죠. 근과 연관되는 뭐야? 식을 주어질 땐 이 식이 필요한 거야. 그럼 이 식 자체는 안 되겠죠. 왜? 어차피 얘는 알파, 베타, 감마로 똑같이 연결됐으니까 얘와 얘는 같은 식이야. 같은 식이야. 같게 놓으면 되는 거야. 됐어요? 같게 놓다 보니까 요 식은 어떠한 x에 대해서 성립하는 뭐가 되겠어요? 요까지 항등식이 되는 거예요. 됐어요? 이 항등식을 이용해서 많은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야. 그럼 여기 볼까요? 자, 얘 근이 얘래. 그럼 얘부터 써볼게요. X 빼기 2020의 3승 빼기 9에 x 빼기 2020의 제곱 빼기 2021은 이렇게도 쓸 수 있지만 나는 근 입장에서 쓸 수 있는 거야. 최고차항이 1이죠. 그러니까 뭐 쓰면 돼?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자, x 빼기 감마 이렇게도 쓸 수 있는 거야. 요건 무슨 식이다? 모든 x에 대해 성립하는 항등식이야. 내가 여기다 x 대신 뭘 넣어도 관계없어. 여기서는 물어보는 게 얘를 물어봤어. 그럼 얘를 만들기 위해서는 x 대신 뭐 넣어야 돼? X 대신 2021을 넣어야 되겠네. 됐어요? 그럼 넣어보자. 여기 2020 넣어보세요. 요거는 2의 3승 빼기 9 곱하기 얘는 2의 2승 빼기 2021이 될 거고, 여기는 넣어보세요. 2022 빼기 알파 됐죠? 그 다음에 2022 빼기 베타, 2022 빼기 감마 됐어요? 근데 비슷한데 아직까지 얘랑 같아 틀려? 틀리죠? 요거 위치 바꾸면 되겠네요. 위치 바꾸면 마이너스 빠져야 되겠죠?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빠지고 여기도 마이너스 빠지고 여기도 마이너스 빠지니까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쓰면 되겠네. 알파 마이너스 2022, 그죠? 베타 마이너스 202, 자, 감마 마이너스 2022 이렇게 되겠네요. 됐어요? 그럼 내가 구하려는 내가 누구야? 요거죠? 요거니까 여기에 음수만 붙이면 되겠네. 이해가죠? 자, 그럼 요거 계산하면 얼마죠? 이제 계산해보자. 8 빼기 36 빼기 2021이에요. 요거 계산하면 얼마죠, 이거? 28이, 마이너스 28이 되죠. 요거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2049가 되겠네. 돼요? 그럼 거기에다가 내가 그럼 음수 붙이니까 요렇게 요렇게 해야 하네. 하면 되겠죠? 하니까 요거에 답은 얼마다? 2049다. 됐어요? 그 답 뭐라고 쓰면 되겠어? 얘는 2049다. 됐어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 3차 방정식이 나왔다. 뭐 근을 구하든 계수를 구하든 거기 나와 있는 개념 파트만 완벽하게 있죠. 이해하면 모든 문제를 어떻게 쉽게 다 풀 수 있겠죠.